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강원도 원주시 흥업면 대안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이고요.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면적은 1725.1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521.84275평입니다. 평당 40만원에 나와 있고요. 매매 금액은 2억 873만원입니다. 본 토지에서 남원주 IC가 5.4km 차량 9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고요. 원주시 무실동이 6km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병의원, 학교 등 각종 편의시설들은 원주 무실동 상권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차량 17분 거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오늘 나온 토지 경계를 따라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이 토지고요. 지목이 답이기 때문에 현재 벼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도로는 포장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곳 토지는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토지의 방향은 여기 앞에 대안천이 있어요. 대안천 보는 방향이 동남향 방향이고요. 이쪽이 정남향 방향입니다. 이쪽이 서쪽 방향이고요. 요 길 따라서 쭉 이렇게 경계예요. 요 안에 토지 면적이 521.84평이고요. 매매 금액은 2억 873만원입니다. 평당 40만원이라는 금액에 나와 있어요. 토지 바로 앞쪽으로는 대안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이 밑에가 대안천이에요. 이쪽 길 따라서 쭉 가면서 저기 뒤에 나무 있는 곳까지 가서 꺾으면서 경계가 되겠고요. 오늘 나온 토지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농업 보호구역이고요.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지금 아주 벼농사를 잘 짓고 계십니다. 이쪽으로 쭉 와서 여기 앞에 전봇대 있는 곳, 여기 옆에 나무 있죠? 이쪽이 옆집과 이제 경계입니다. 여기 따라서 쭉 가면서 저 뒤에까지 이렇게 경계예요. 요 주변에 전원주택들도 보이고요. 요 토지 위쪽 저 위에 전원단지가 개발 중입니다. 지금 현재 원주 도심권에서 차량 10분 내에 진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위치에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스타공인중개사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다양한 매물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원주 스타부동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